음, 제 아들은 이천십구 년 일월생으로서 어, 유월 구 일, 구 일인 오늘을 기준으로 했을 때 칠 세입니다. 만 육 세입니다. 오월 이십칠 일에 가정예배를 드리기 전에 아들과 대화를 제가 나누는데 아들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빠, 천체망원경이 얼마야? 제가 검색해보니 쓸만한 제품이 한 백이십만 원 정도 했습니다. 그래서 어, 백이십만 원 정도 해. 그랬더니 아들이 돈을 모아서 천체망원경을 사고 싶어. 아, 저는 아들이 이 한 돈을 모아서라는 표현을 듣고 이제 경제관을 교육할 때가 왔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도율아, 아빠가 그러면 통장을 만들어 줄게. 매주 이만 원씩 용돈을 줄 테니까 어, 그걸 잘 모아보자. 그리고 할아버지나 할머니 등에게 용돈을 받으면 너의 통장에 입금해 줄게. 입금하자. 그렇게 돈을 모아서 천체 망원경을 사는 게 어떨까? 그랬더니 아들은 너무나 좋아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제가 먼저 돈을 모으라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들의 입에서 그 말이 먼저 나와서 경제관 교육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제가 이, 그래서 그 통장을 만들어주고 그 아이가 올바른 경제관을 지닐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어, 교육을 했는데요. 지금부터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할 거예요. 그래서 바쁘신 분은 그거 다 그냥 넘기시고 어, 그냥 뒤 한 이 분 정도만 들으시면 되겠고요. 어, 가능하신 분은 좀 계속되는 설명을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 아들의 그 말을 들으면서 제 어렸을 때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저도 일월생이라서 일곱 살 때 초등학교 들어갔는데 초등학교 들어가면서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엄마에게 용돈을 매달 얼마 받아야 한다고 제가 엄마에게 청구를 했습니다. 뭐 그 항목을 보면 학용품 구매라든지 간식 구매 등을 어, 이렇게 기록해서 한 달에 이 정도는 필요하다고 설득해서 매달 용돈을 받아냈고요. 그리고 한 살 더 먹으면 학년이 올라갔기에 이 정도의 용돈이 더 필요하다. 간식도 더 먹어야 한다라고 주장해서 인상된 금액의 용돈을 제가 제안해서 받아냈습니다. 제 이게 끝이 아니고 저는 그 받은 용돈이 예를 들어서 뭐 사만 원이면 뭐 십일조와 주정헌금 제외하고 어 그러면 이제 사만 원이니까 삼만 육천 원 정도가 저한테 남아있는 거죠. 그러면 그 삼만 육천 원 중에서 천 원, 이천 원 정도만 쓰고 나머지 금액은 다 저축을 했습니다. 그게 가능했던 이유는 뭐냐면 제가 그 돈으로 어떤 뭐 간식을 사거나 학용품을 산 것이 아니라 엄마를 잘 제가 <laughs> 구슬려서 엄마가 함께 시장, 엄마와 함께 시장 가서 제가 먹고 싶으면 그때 간식으로 사기도 하고 또 그러면서 어, 문방구 잠깐 들려야 된다 그러면서 엄마 돈으로 이렇게 학용품을 사고 이런 식으로 제가 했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제가 받은 용돈을 쓰지 않고 잘 그렇게 모았습니다. 용돈 기입장도 꼬박꼬박 기록하는 좀 재미를 느꼈고요. 근데 문제는 어, 제가 이제 다 모아서 그, 그 저축을 한 곳이 엄마 은행이었다는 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제가 한 초등학교 오 학년 정도 되었을 때 엄마에게 엄마, 지금까지 제가 맡긴 돈 좀 주세요라고 했더니 엄마는 아직도 기억나요. 그 돈은 다 널 위해 썼다. 지금 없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큰 배신감을 느끼고 엄마 은행은 이제 나쁜 은행이다 라고 뒤늦게 인지를 하고 통장을 직접 개설하고 그 다음부터는 제 통장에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어, 제 이야기를 잠깐 드렸고요. 저는 이 저를 좀 비슷한, 저와 비슷한 이 아들이 저와 같은 실수를 겪지 않도록 배려하는 마음으로 이번 기회에 돈에 대한 개념을 명확하게 이해하면서 자기 통장에 돈을 모을 수 있도록 돕고자 이 통장 개설의 절차를 알아보았습니다. 알아보니까 도장이 필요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개설하실 분들은 제 이야기를 잘 귀담아 들으시면 도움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도장이 필요하다고 하고 요즘은 서류를 뭐 가족관계 증명서 같은 이 서류를 직접 발급받지 않아도 되더라고요. 미리 앱에서 사전에 그 발급을 할 수가 있어서요. 도장만 어, 준비해서 가면 됩니다. 그 아이들은 서명으로 안 되기 때문에요. 그래서 저도 미리 다 서류를 다 보냈고 도장만 가지고 갔고요. 아들이 굳이 안 가도 되더라고요. 그냥 부모만 가도 되는데, 부모 중 한 명만 가도 되는데 저는 교육을 위해서 이제 아들과 함께 갔습니다. 유월 이일 월요일 날 은행에 원래는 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그때 일이 있어서 못 가고 이제 오늘 가게 된 거예요. 은행 대기줄이 길 것을 예상해서 저는 이어폰을 가지고 갔습니다. 이것도 되게 디테일한 건데 제 아들이랑 저는 이제 엘에이 다저스를 응원해서 그 경기를 매일 웬만하면 같이 보거든요. 안 되면 따로따로 보고요. 근데 에어팟은 귀에 안 좋으니까, 귀 건강에 안 좋으니까 그나마 괜찮은 이어폰을 제가 들고 가서 혹시나 이 은행 대기줄이 길 수 있으니 그 시간을 활용해서 야구를 좀 보려고 가져갔습니다. 실제로 갔더니 근데 다행히도 대기줄은 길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되게 좋은 점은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은행 중에 전 이제 케이비 국민은행에 갔는데 은행 중에 늦게까지 운영하는 은행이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세 시인가 네 시 정도까지 은행이 운행한다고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 은행은 여섯 시까지 운영하는 은행이었어요. 그래서 좀 늦게 가도 괜찮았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은행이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 어, 우리 앞에 대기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열두 명 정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영상을 바로 보지는 않고 대기하면서 그 제가 오월 이십칠일 날 그 얘기가 먼저 나왔을 때 제가 했던 그 경제관 교육을 다시 한번 반복을 했어요. 그때 이런 교육을 했는데요.
도율아, 앞으로 월요일에 아빠가 이만 원씩 용돈을 줄 거야. 그러면 십일조헌금으로 이천 원 따로 구분하고 감사헌금으로 천 원을 따로 구분해서 이것을 따로 통, 그 봉투에 넣어서 주일이 되면 그때 헌금을 드리는 거야. 그리고 너는 매주 일만 칠천 원으로 살아가는 거야. 그 돈으로 어, 도일이가 원하는 달콤이를 사 먹으면 돼. 과일, 뭐 식사 후에 후식 이런 거는 아빠나 엄마가 사줄 거야. 어? 그렇지. 그리고 아빠가 뭐 받아온 간식 있다면 그거는 그냥 주는 거야. 그런데 별도의 간식을 사 먹든지 아니면 게임을 하려고 하면 그거는 도일이 돈으로 해야 해. 그렇지? 아빠가 원래 오월 이십, 그리고 이제 하나 더 붙인 게 아빠가 원래 오월 이십육 일과 유월 이 일에 용돈을 이만 원씩 줬어야 되는데 못 줬으니까 지금 다, 어, 오늘 줄게 이러면서 이런 교육들을 했습니다. 그렇게 돈에 대해서 여러 가지 교육을 다시 한번 한 다음에 이제 메이저리그 영상을 좀 야구 영상을 보고 있었는데 한 육 분 정도 보니까 우리 차례가 돼서 어, 창구로 갔고요. 사실 앱으로 사전에 어떤 자- 정보를 입력하면 더 빨리 일 처리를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일부러 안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이렇게 그 모든 절차도 자녀에게 교육적 차원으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그냥 앱으로 미리 제가 원래 제 성격상 미리미리 빨리빨리 처리하는 성향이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천천히 그 창구 직원을 통하여서 모든 일을 하였습니다. 감사하게도 굉장히 그 아이가 왔으니까 일곱 살 아이가 왔으니까 굉장히 친절하게 잘 설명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서명도 어, 제 아들이 직접 쓸 수 있도록 서명할 수 있도록 또 해줬습니다. 그 되게 아들이 아무래도 글씨 쓰는 속도가 느릴 거 아니에요? 그런데도 그렇게 어, 아이가 쓸 수 있도록 여러 가지로 배려도 해줬고요. 저도 이렇게 설명 그, 그 창구 직원이 준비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제가 아들과 이제 통장 비밀번호 미리 좀 이렇게 생각도 같이 해보고 그런 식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통장을 성공적으로 개설한 다음에 제가 미리 준비한 일만 원짜리 지폐를 가- 이렇게 드리면서 오천 원짜리 열 장과 천 원짜리 오십 장으로 바꿔달라고 제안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래야지만 미리 조금 그렇게 잔돈을 이렇게 미리 확보해야지만 나중에 그냥 이만 원을 주는 것이 아니라 만 원짜리 한 장과 오천 원짜리 한 장과 천 원짜리 다섯 장을 줘서 어 십일조 이천 원, 감사금 천 원을 따로 떼어서 보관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열 주 동안, 십 주 동안 그렇게 할 수 있는 분량의 금액을 정말로 받고 나서 제가 매주 그렇게 월요일에 줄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제가 이제 은행을 나와서 이제 아들과 월요일 날 그날 수영을 가야, 아, 수영이 아니라 피아노를 가야 해서 제가 이제 피아노 학원이 있는 그 문화센터로 갔는데 아들이 이제 돈을 이제 자기 돈 이제 지갑이 없었어요. 그래서 자기 돈을 주머니에 놓고 이 불안한지 주머니를 움켜쥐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들한테 이렇게 얘기했어요. 도율아, 돈이 있다는 티를 내서는 안 돼. 아빠 봐. 지금 가방에 돈이 많은데 움켜쥐면서 다니지 않잖아? 아빠가 예전에 일곱 살 때였는데 돈이 많은 것처럼 보- 돈이 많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 지갑을 들고 다녔거든. 그랬더니 어떤 누나가 훔쳐가서 실제로 훔쳐갔거든요. 제 지갑을, 나이키 지갑을. 그래서 제가 아들에게 도율아, 견물생심이라는 말이 있어. 눈에 보이면 탐나게 되니까 주머니에 넣어도 그냥 아무런, 그러니까 그 돈이 있다는 사실을 사람들이 인식하지 못하도록 그냥 편하게 다니면 돼. 어, 그러면서 어, 그 아들이 그렇게 어, 돈에 대해서 이렇게 관리할 때 도움이 되는 어떤 조언들도 해주었습니다. 제가 한술 더 떠서 이런 말도 했거든요. 아직 어리지만. 도율아, 돈이 있어도 있는 척을 하면 안 돼. 그러면 똥파리들이 꼬여. 돈 <laughs> 빌려달라고 하는 사람이 막 생겨. 그러면 우리는 마음이 약하니 안 빌려줄 수도 없는 노릇이잖아? 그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있어도 없는 척 해야 해. 안 그러면 뭐 천 원만 빌려달라, 이천 원만 빌려달라 해놓고 나중에 갚지 않은 사람이 속출해. 제가 어려운 용어도 좀 그냥 쓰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의 교육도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뭐 은행을 잘 다녀왔는데 아이가 그 피아노 배울 동안에 지갑을 또 필요, 지갑이, 지갑이 없으니까 지갑이 필요하다고 생각돼서 지갑도 사고. 근데 지갑도 되게 좀 좋은 지갑을 사려고 오랫동안 고민하면서 좋은 지갑을 구매했고 또 용돈 기입장도 필요하니까 그 용돈 기입장도 좋은 곳으로 잘 선별해서 구매하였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피아노 학원 마치고 나서 나왔을 때 도율아, 지갑과 용돈 기입장 이걸로 아빠가 선정했는데 어떻게 생각해? 그러니까 제가 그냥 일괄적으로 구매하지 않고 제가 결정을 했지만 아이에게 의견을 물어봤어요. 어떤지. 아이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들에게 도율아, 이거는 도율이 용돈으로 하지 않고 아빠가 사줄게. 그리고 우리 잘 이거 한번 기록해보자. 그러면서 이제 그 아이에게 좀 서점을 서점에 가는 훈련을 좀 드리고 싶어서 서점을 함께 갔습니다. 그리고 우리 한번 그 노트나 혹은 펜 사기 어, 사기 위해서 서점 한번 가는 거 어때? 그랬더니 아이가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펜 이것저것 설명도 해주고 뭐 영 점 삼팔, 영 점 오, 영 점 칠, 일 점 영 이런 펜, 그래서 두께마다 두께가 다른 펜 소개도 해주고 제가 좋아하는 펜도 소개하고 딱 펜을 로 썼을 때 지울 경우 이렇게 묻어나오지 않는 펜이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막 이것저것 설명해주고 그랬더니 아들이 너무 좋아하면서 아빠 나 다음에 또 서점 오고 싶어. 그렇게 말하길래 도율아, 아빠는 매주마다 큰 서점 가서 책 읽었어. 우리 나중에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서점 가보자. 우리 집에서 지하철 한 번만 타면 나와. 그러면서 이런 교육도 하고 또 이제 그 어떤 물품이 있어도 되게 사고 싶어 하는데 제 아들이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아빠, 나 이거 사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그냥 나중에 와서 그때도 사고 싶은 마음이 들면 살게. 어, 뭐 이렇게 얘기를 하길래 제가 칭찬하면서 그래, 맞아, 도율아. 그게 충동 구매를 안 한다는 뜻이야. 아빠도 예전에 한 번 보고 바로 산 것이 아니라 다음에 와서 보고 사고 싶은 마음이 들어 또 안 사고 그런 식으로 막 서른 번을 반복한 적도 있어. 그러고 나서 산 적도 있어. 뭐 이런 식의 이야기도 하면서 이렇게 어른처럼 대해주니까 아들도 너무나 이렇게 좋아하더라고요. 저는 이제 앞으로 어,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월요일이 되면 앞에서 제가 아들에게 교육했듯이 이만 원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현금으로 주고 헌금은 헌금 삼천 원, 십일조헌금 이천 원과 감사금 천 원은 따로 떼어서 이렇게 나중에 주일 되면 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또 잔돈이 필요하면 미리 은행에 가서 함께 바꾸고 제가 카드를 발급받긴 했거든요. 그런데 카드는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서 발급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카드를 쓰면요, 돈의 흐름을 직접 경험하지 못하기 때문에 구매는 사실 현금으로 하는 게 가장 좋거든요. 이게 사실 어른에게도 해당되는 개념이어서 어떤 부자들은 카드 다 없애버려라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죠. 어? 그래서 음, 저는 아이가 돈의 흐름을 이해해야 하기 때문에 에이티엠 기계를 이용해서 돈을 입금하거나 그러지 않고 직, 그 창구 직원을 통해서 입금할 수 있도록 매주 혹은 이 주마다 한 번은 은행에 직접 가서 입금을 할 수 있도록 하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고요. 또 부루마블 게임을 구매해서 아들과 함께 이 놀이를 병행하여 그 돈의 흐름을 파악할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 그 게임을 하면 여러 가지 도움을 얻잖아요. 자, 이제 너무나 많은 <laughs> 디테일한 내용을 제가 다뤘는데요. 정리하겠습니다. 지금부터의 내용만 좀 들으시면 돼요. 첫째, 자녀가 준비가 되었을 때 어떠한 교육을 시행해야 합니다. 경제교육뿐만 아니라 여러 교육을요. 둘째, 모든 것을 자녀의 선택에 맡기기보다는 적절하고도 필요한 제안을 부모가 먼저 하기도 해야 합니다. 다만 제가 이제 지갑과 어떠한 그 은행 가는 것과 지갑 구매와 은행 가는 것과 뭐 용돈 입장 구매를 자녀에게 좀 동의를 얻어서 구매 결정을 했듯이 자녀의 동의는 반드시 구해야 합니다.
셋째, 돈의 흐름을 느끼기 위해서 직접 돈을 만져보고 돈을 건네는 교육. 카드로 구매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돈이 오가는 흐름을 느낄 수 있도록 현금을 주고받는 그러한 직접적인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교육해야 합니다. 이상이 제가 일곱 살 아들과 오늘 나왔던, 나눴던 대화이자 교육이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은 유월 어, 칠 일 날 바로 올리기는 어려울 거고, 아, 유월 구 일 날 바로 올리기는 어려울 거고, 그 이후에 올릴 텐데요. 아무튼 앞으로 제 아들이 어떠한 경제관념을 가지고 이렇게 살아갈지 너무나 기대가 되고 흥미진진한데, 흥미진진해지는데 또 이후에 여러 가지 변화가 있다면 함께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각자의 방식으로 자녀 경제교육을 할 텐데요. 어떠한 방법으로 경제교육을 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그 지혜를 나눠주시면 또 우리 모두에게 도움이 되겠습니다.